해방에서 한국전쟁 후 복구에 이르기까지 격동기의 북한 사회상을 담은 동영상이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러시아 정부로부터 입수한 것으로 우리 민족의 현대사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함철 기자입니다.
지난 49년 당시 38살의 김일성 내각 수상이 모스크바를 비밀리에 방문한 모습입니다. 경제 지원과 한국 전쟁에 대한 소련 측의 지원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게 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 대표단의 명으로 소련과의 경제적 및 문화적 협조를 더욱 확대 강화할 목적으로 모스크바에 도착하였습니다.
김일성 수상이 조선노동당 남한 측 인사들을 별도로 만나는 장면입니다. 남한 총책인 박헌영과는 별도로 남한 내 노동당의 활동에 깊숙이 관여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김일성이 초기부터 상당히 남한혁명에 관심을 가지고 개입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방 이후 북한 단독 정권 수립을 위한 선거입니다. 찬성과 반대 투표함이 따로따로 설치돼 있습니다. 한국 전쟁 당시 북한군이 서울을 공격해 들어올 때 빨치산 부대도 같이 진주한 것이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국가기록원이 러시아 정부로부터 입수한 북한 동영상은 해방 직후인 1945년부터 1956년까지의 북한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활동상을 촬영한 것으로 모두 13시간 분량입니다.
미국 등 서방 세계 기록에 의존을 해왔었습니다마는 이번 러시아 기록이 입수됨으로써 앞으로 균형 있는 연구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국가기록원은 우리 민족의 현대사를 보다 정확하게 알기 위해 러시아 정부가 가지고 있는 북한 관련 비밀 문서도 확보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함철입니다. 지난 49년 당시 38살의 김일성 내각 수상이 모스크바를 비밀리에 방문한 모습입니다. 경제 지원과 한국 전쟁에 대한 소련 측의 지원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게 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 대표단의 명으로 소련과의 경제적 및 문화적 협조를 더욱 확대 강화할 목적으로 모스크바에 도착하였습니다.
김일성 수상이 조선노동당 남한 측 인사들을 별도로 만나는 장면입니다. 남한 총책인 박헌영과는 별도로 남한 내 노동당의 활동에 깊숙이 관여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김일성이 초기부터 상당히 남한혁명에 관심을 가지고 개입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방 이후 북한 단독 정권 수립을 위한 선거입니다. 찬성과 반대 투표함이 따로따로 설치돼 있습니다. 한국 전쟁 당시 북한군이 서울을 공격해 들어올 때 빨치산 부대도 같이 진주한 것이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국가기록원이 러시아 정부로부터 입수한 북한 동영상은 해방 직후인 1945년부터 1956년까지의 북한의 정치, 경제,
해방에서 한국전쟁 후 복구에 이르기까지 격동기의 북한 사회상을 담은 동영상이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러시아 정부로부터 입수한 것으로 우리 민족의 현대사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함철 기자입니다.
정확하게 알기 위해 러시아 정부가 가지고 있는 북한 관련 비밀 문서도 확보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함철입니다. 지난 49년 당시 38살의 김일성 내각 수상이 모스크바를 비밀리에 방문한 모습입니다. 경제 지원과 한국 전쟁에 대한 소련 측의 지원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게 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 대표단의 명의로 소련과의 경제적 및 문화적 협조를 더 확대 강화할 목적으로 모스크바에 도착하였습니다.
김일성 수상.
해방에서 한국전쟁 후 복구에 이르기까지 격동기의 북한 사회상을 담은 동영상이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러시아 정부로부터 입수한 것으로 우리 민족의 현대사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함철 기자입니다.
지난 49년 당시 38살의 김일성 내각 수상이 모스크바를 비밀리에 방문한 모습입니다. 경제 지원과 한국 전쟁에 대한 소련 측의 지원을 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게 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 대표단의 명의
따로따로 설치돼 있습니다. 한국 전쟁 당시 북한군이 서울을 공격해 들어올 때 빨치산 부대도 같이 진주한 것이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국가기록원이 러시아 정부로부터 입수한 북한 동영상은 해방 직후인 1945년부터 1956년까지의 북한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활동상을 촬영한 것으로 모두 13시간 분량입니다.
미국 등 서방 세계 기록에 의존을 해왔었습니다만은 이번 러시아 기록이 입수됨으로써 앞으로 균형 있는 연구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국가기록원은 우리 민족의 현대사를 보다니 조선노동당 남한 측 인사들을 별도로 만나는 장면입니다. 남한 총책인 박헌영과는 별도로 남한 내 노동당의 활동에 깊숙이 관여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김일성이 초기부터 상당히 남한혁명에 관심을 가지고 개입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방 이후 북한 단독 정권 수립을 위한 선거입니다. 찬성과 반대 투표함이 따로따로 설치돼 있습니다. 한국 전쟁 당시 북한군이 서울을 공격해 들어올 때 빨치산 부대도 같이 진주한 것이
소련과의 경제적 및 문화적 협조를 더 확대 강화할 목적으로 모스크바에 도착하였습니다.
김일성 수상이 조선노동당 남한 측 인사들을 별도로 만나는 장면입니다. 남한 총책인 박헌영과는 별도로 남한 내 노동당의 활동에 깊숙이 관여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김일성이 초기부터 상당히 남한혁명에 관심을 가지고 개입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방 이후 북한 단독 정권 수립을 위한 선거입니다. 찬성과 반대 투표함이